진해성과 톱6 멤버들의 재결합 소식은 한국 대중음악계에서 매우 큰 의미를 지닌다. 그들이 함께 무대를 꾸미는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팬들의 기대감은 하늘을 찔렀고, 이 소식은 트로트 팬들을 비롯한 많은 대중에게 커다란 이슈로 떠올랐다. 톱6 멤버들은 미스터 트롯을 통해 처음 결성된 후부터 각자의 매력과 개성으로 사랑받아왔으며, 그들의 재결합은 그동안 서로 다른 길을 걸어왔던 이들이 다시 하나로 모여 특별한 순간을 공유하는 상징적인 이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이번 무대는 가요 무대에서 펼쳐질 예정인데, 그 배경에는 진해성의 열정과 헌신이 큰 역할을 했다. 진해성은 이번 재결합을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 팬들에게 특별한 순간을 선사하고 싶었던 그는 자신의 제안으로 이번 무대를 기획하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멤버들 모두가 함께할 수 있도록 다양한 아이디어를 제시했다. 이번 가요 무대는 단순히 재결합을 넘어 각 멤버들이 자신만의 매력을 발산할 수 있는 독특한 퍼포먼스를 선보일 예정으로, 이들은 각자의 색깔을 담은 솔로 무대와 그룹 무대를 통해 다양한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특히 엔딩 무대에서 전원이 함께 한 곡을 연주할 것이라는 소식은 팬들에게 더 큰 기대감을 안겨주고 있다. 톱6의 하모니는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았고, 이번 무대에서도 그들은 미스터 트롯 결승전에서 보여주었던 그 완성도 높은 무대를 다시금 재현할 예정이다. 오랜만에 다시 만난 이들이 펼치는 이 무대는 팬들에게 과거의 감동을 되살려줄 뿐만 아니라 그들의 음악적 성장이 그대로 담길 것이다. 오랜 시간 떨어져 있었지만 그들의 호흡은 여전히 완벽할 것이며, 이로 인해 그들의 하모니는 더욱 깊이 있게 느껴질 것이다. 이들의 하모니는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기며 한국 트로트의 정수를 다시 한번 보여주는 특별한 순간이 될 것이다. MC 김동건 역시 이 재결합 무대에 대해 큰 기대감을 드러냈다. 그는 사랑의 콜센터 시절의 추억을 떠올리며 당시 톱6가 보여주었던 열정과 끈끈한 동료애를 다시금 느낄 수 있어 매우 반갑다고 소감을 전했다. 김동건은 또한 톱6의 목소리가 여전히 변함없고 시간이 흘러도 그들의 음악적 완성도는 여전히 최고라고 칭찬했다. 그들의 하모니는 단순한 감동을 넘어선 특별한 예술적 경험을 선사할 것이며, 이는 팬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길 것이다. 특히 이날 진해성은 자신의 대표곡인 별표 사랑은 늘 도망가 별표를 부르며 그간의 감정을 무대 위에서 모두 쏟아낼 예정이다. 이 곡은 그에게 있어 매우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많은 팬들에게도 큰 사랑을 받아온 곡이다. 그의 부드러운 목소리와 감정 표현은 언제나 팬들의 마음을 울렸으며, 이번 무대에서 역시 그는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노래가 끝난 후 진해성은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눈물을 흘렸다고 전해졌으며 이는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매우 감동적인 순간으로 남을 것이다. 이와 함께 톱6 멤버들 또한 진해성의 무대에 대해 깊은 감동을 받았다고 전했다. 그들은 진해성과 함께 무대를 꾸미는 순간이 그들에게도 매우 특별한 시간이었다고 말하며 그들의 우정과 동료애가 얼마나 끈끈한지를 보여주었다. 이들은 방송이 끝난 후에도 함께 시간을 보내며 그간의 회포를 풀고 서로의 마음을 나누었다고 전해졌다. 팬들과 함께한 이들의 무대는 단순히 공연을 넘어서 그들의 진솔한 마음과 열정이 담긴 시간이었다. 팬들은 이들이 무대 위에서 보여준 우정과 하모니에 큰 감동을 받았으며 그들의 열정이 대중에게도 깊은 울림을 전해주었다. 톱6 멤버들이 오랜만에 재결합해 함께 무대를 꾸미는 장면은 단순한 재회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 이는 그들이 처음 미스터 트롯을 통해 보여준 그 열정과 꿈을 다시 한번 대중에게 전하는 시간이자 트로트계에서 그들의 위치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다. 팬들은 이들의 무대를 기다려왔고 그들이 다시 함께 무대에 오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랐다. 그만큼 이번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특별한 의미로 다가올 것이다. 이와 함께 진해성의 팬클럽 정홍시대 역시 꾸준한 나눔과 봉사활동으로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팬클럽은 단순히 그의 음악을 응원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진해성가 추구하는 선한 영향력을 사회에 실천하며 다양한 기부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최근 팬클럽은 경기도 양평군에 위치한 로뎀의 집에서 14번째 봉사활동을 진행하며 중증장애 아동과 청소년들을 위한 특별한 급식을 제공했다. 이들은 삼계탕과 죽, 과일과 간식을 나누며 따뜻한 마음을 전했으며 로뎀의 집 아이들은 팬들의 정성 어린 선물을 받으며 큰 기쁨을 느꼈다. 진해성의 팬클럽은 그의 나눔 정신을 이어받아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범적인 팬덤으로 자리 잡고 있다. 그들은 매달 정기적으로 기부 활동과 봉사 활동을 진행하며 소외된 이웃들에게 따뜻한 손길을 전하고 있다. 팬클럽은 단순히 금전적 기부에 그치지 않고 직접 봉사에 참여해 그들과 교류하며 더 큰 감동을 전하고 있다. 이번 봉사활동은 특히 코로나19로 인해 어려움을 겪었던 이들에게 큰 위로와 희망을 주었다고 전해지며 이는 팬들이 진해성의 철학을 실천하는 모습으로 더욱 의미 있게 다가온다. 이러한 팬클럽의 활동은 다른 팬덤들에도 큰 귀감이 되고 있다. 진해성의 선한 영향력을 이어받아 사회적으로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가는 이들의 모습은 한국 팬덤 문화의 새로운 모범 사례로 손꼽힌다.
팬들은 진해성을 통해 받은 위로와 감동을 사회에 환원하고 그가 추구하는 나눔의 가치를 실천하고자 노력하고 있다. 팬클럽은 그의 생일이나 기념일을 맞이해 더 큰 규모의 기부 활동을 진행하며 그의 따뜻한 마음을 널리 전파하고 있다. 이들의 활동은 그 자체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으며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키고 있다. 진해성과 그의 팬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선한 영향력은 단순한 기부를 넘어서 그들이 전하는 사랑과 나눔의 메시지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되기를 기대하게 한다. 팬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위로를 받고 그 감동을 다시금 사회에 나누고자 하는 마음으로 나눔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진해성은 항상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기며 그들에게 받은 사랑을 사회에 환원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주었다. 그의 이러한 마음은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며 그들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본받게 만들었다. 이처럼 진해성과 그의 팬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이 선한 영향력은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될 것이며 그가 전하는 메시지가 사회 곳곳에 퍼져나가기를 기대해본다. 앞으로도 진해성은 자신의 음악과 함께 더 큰 선행을 실천하며 그가 팬들과 함께 걸어가는 이 여정이 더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줄 것이다. 진해성과 톱6 멤버들의 재결합 무대는 그 자체로도 큰 감동을 선사할 것이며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이 특별한 순간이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다.